one. Can I see your passport and boarding pass, please?
여권과 탑승권 좀 볼 수 있을까요? 여권과 탑승권 좀 볼 수 있을까요? 여권과 탑승권 좀 볼 수 있을까요? 여권과 탑승권 좀 볼 수 있을까요?
two. Where are you flying to today?
오늘 어디로 비행하시나요? 오늘 어디로 비행하시나요? 오늘 어디로 비행하시나요? 오늘 어디로 비행하시나요?
three. Do you have any checked baggage?
화물로 보낼 수화물이 있으신가요? 화물로 보낼 수화물이 있으신가요? 화물로 보낼 수화물이 있으신가요? 화물로 보낼 수화물이 있으신가요?
four. I'm sorry, your carry-on bag is too large.
죄송합니다만 캐리어 사이즈가 너무 큽니다. 죄송합니다만 캐리어 사이즈가 너무 큽니다. 죄송합니다만 캐리어 사이즈가 너무 큽니다. 죄송합니다만 캐리어 사이즈가 너무 큽니다.
five. Your carry-on bag is too heavy.
캐리어가 너무 무겁습니다. 캐리어가 너무 무겁습니다. 캐리어가 너무 무겁습니다. 캐리어가 너무 무겁습니다.
six. Please proceed to security screening.
보안 검색을 받으러 가세요. 보안 검색을 받으러 가세요. 보안 검색을 받으러 가세요. 보안 검색을 받으러 가세요.
seven. Your flight is delayed.
항공편이 취소되었습니다.
항공편이 취소되었습니다. 항공편이 취소되었습니다. 항공편이 취소되었습니다.
eight. Can I have your boarding pass, please?
탑승권 좀 주시겠어요? 탑승권 좀 주시겠어요? 탑승권 좀 주시겠어요? 탑승권 좀 주시겠어요?
nine. You need to put your liquids in a clear plastic bag.
액체 물품은 투명한 비닐봉지에 넣어주세요. 액체 물품은 투명한 비닐봉지에 넣어주세요. 액체 물품은 투명한 비닐봉지에 넣어주세요. 액체 물품은 투명한 비닐봉지에 넣어주세요.
ten. Do you have any sharp objects in your carry-on luggage?
날카로운 물건이 캐리어에 있나요? 날카로운 물건이 캐리어에 있나요? 날카로운 물건이 캐리어에 있나요? 날카로운 물건이 캐리어에 있나요?
eleven. Where can I find the nearest restroom?
가장 가까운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가장 가까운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가장 가까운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가장 가까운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twelve. I'm sorry, this is a non-smoking airport.
이곳은 금연입니다. 이곳은 금연입니다. 이곳은 금연입니다. 이곳은 금연입니다.
thirteen. Do you need any special assistance or accommodations?
특별한 보조나 지원이 필요하신가요? 특별한 보조나 지원이 필요하신가요?
특별한 보조나 지원이 필요하신가요? 특별한 보조나 지원이 필요하신가요?
fourteen. Can I see your I D, please?
신분증 좀 볼 수 있을까요? 신분증 좀 볼 수 있을까요? 신분증 좀 볼 수 있을까요? 신분증 좀 볼 수 있을까요?
fifteen. What gate is my flight departing from?
제 비행기는 몇 번 게이트에서 출발하나요? 제 비행기는 몇 번 게이트에서 출발하나요? 제 비행기는 몇 번 게이트에서 출발하나요? 제 비행기는 몇 번 게이트에서 출발하나요?
sixteen. Your flight is boarding now.
항공편이 탑승 중입니다. 항공편이 탑승 중입니다. 항공편이 탑승 중입니다. 항공편이 탑승 중입니다.
seventeen. Excuse me, can you help me find my gate?
실례합니다. 제 출발 게이트가 어디인지 찾아주실 수 있나요? 실례합니다. 제 출발 게이트가 어디인지 찾아주실 수 있나요? 실례합니다. 제 출발 게이트가 어디인지 찾아주실 수 있나요? 실례합니다. 제 출발 게이트가 어디인지 찾아주실 수 있나요?
eighteen. Is this the right gate for my flight?
여기가 제 비행기 탑승구가 맞나요? 여기가 제 비행기 탑승구가 맞나요? 여기가 제 비행기 탑승구가 맞나요? 여기가 제 비행기 탑승구가 맞나요?
nineteen. I'm sorry, this gate is for another flight.
죄송하지만 게이트를 잘못 찾아오신 것 같습니다. 죄송하지만 게이트를 잘못 찾아오신 것 같습니다.
죄송하지만 게이트를 잘못 찾아오신 것 같습니다. 죄송하지만 게이트를 잘못 찾아오신 것 같습니다.
twenty. You should go to another building for your flight.
이 비행기 탑승구는 다른 동에 있습니다. 이 비행기 탑승구는 다른 동에 있습니다. 이 비행기 탑승구는 다른 동에 있습니다. 이 비행기 탑승구는 다른 동에 있습니다.
twenty-one. Can you help me with my luggage?
짐을 옮기는 것을 도와주실 수 있나요? 짐을 옮기는 것을 도와주실 수 있나요? 짐을 옮기는 것을 도와주실 수 있나요? 짐을 옮기는 것을 도와주실 수 있나요?
twenty-two. Where is the V I P lounge?
브이아이피 라운지는 어디인가요? 브이아이피 라운지는 어디인가요? 브이아이피 라운지는 어디인가요? 브이아이피 라운지는 어디인가요?
twenty-three. Where could I buy some snacks?
간식을 살 수 있는 매점은 어디에 있나요? 간식을 살 수 있는 매점은 어디에 있나요? 간식을 살 수 있는 매점은 어디에 있나요? 간식을 살 수 있는 매점은 어디에 있나요?
The twenty-fourth of May I have your passport number, please?
여권 번호 좀 알려주시겠어요? 여권 번호 좀 알려주시겠어요? 여권 번호 좀 알려주시겠어요? 여권 번호 좀 알려주시겠어요?
twenty-five. I need to exchange some currency. Where can I do that?
환전을 해야 하는데 어디서 할 수 있나요? 환전을 해야 하는데 어디서 할 수 있나요?
환전을 해야 하는데 어디서 할 수 있나요? 환전을 해야 하는데 어디서 할 수 있나요?